물 삼분의 이 컵, 드라이 이스트를 일과 사분의 일 티스푼, 그다음에 설탕 한 테이블스푼, 휘휘. 이렇게 한 삼, 사 분간 이렇게 거품 뽀글뽀글 올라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이렇게 이스트가 부풀었으면 우유 삼분의 일 컵에다가 한 테이블스푼만 더, 그리고 설탕 두 테이블스푼, 다가 중력분 두 컵. 한국, 일본 등지에 사시는 분들은 무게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cornstarch, 옥수수 전분을 두 테이블스푼. 이렇게 반죽이 뭉쳐지기 시작하면 이대로 오 분간 kneading 할게요. 오, 여러분 반죽, look at this 반죽. 어? Look at this 쫀득쫀득. 쫀득, 쫀득, 쫀득. 어? 쫙, 벌써 쫙, 쫙. 랩 대충 씌워가지고 한 이삼십 분만 잠깐 휴지할게요. 고구마 호빵은 고구마 호빵스럽게 요 뭐 자색 고구마 가루 뭐 잼, 고구마 호빵 짜잔. 그다음에 야채 호빵은 이따가 쑥이 좀 들어가야지. 그리고 이거는 쑥 넣어가지고 만든 반죽이라 요거는 이제 야채 호빵. 이렇게 해서 양배추를 둘, 쪽파를 일 점 오, 당근을 하나, 그 정도로만 그냥 저는 채소를 준비했어요. 여기다가 뭐 버섯을 넣어도 맛있고 뭐 파프리카를 넣어도 맛있고 원하는 거 넣으시면 돼. 소금은 소금 소금, 후추는 후추 후추. 요 채소를 볶을 때 먼저 양념을 하고 볶으면 닭고기 볶을 때도 층층이 쌓여서 훨씬 맛있어요. 이제 여기다가 갈은 닭고기, 그리고 다진 마늘, 후추는 후추 후추, 소금은 소금 소금.
아니 세상에, 엄한 데다가 양념을 했네. 음, 간을 보고, 음, 아 뜨거. 음, 음, 어, 먹어. 엄청 맛있다. 음, 한 번 더 돌려야 될 것 같지 않아?
지금 뚝뚝 빠진 것 같은데 거의 다?
뜨거운데 굳이 한 이유는 이 고구마가 뜨끈뜨끈할 때 무스를 만들어야 맛있기 때문이죠. 요 한국에 요 커피 크림은 없지만 그 생크림은 있잖아요. 그 생크림을 넣으셔도 맛있어. 사실 그걸 넣어야지 제대로 어, 무스처럼 이렇게 묵직하게 나오는데 전 집에 그게 없으니까 커피 크림을 넣었어요. 우유 넣으셔도 돼요. 암시롱. 상관없어. 내 고구마가 별로 안 달다 하면 여기다가 이제 설탕 잼 더 넣어가지고 해도 되고. 음, 굳이 이렇게 해서까지 내가 호빵을 먹어야 되나? 어? 이 음식을 향한 이 집념. <laughs> 이 정성으로 공부를 했으면 하버드를 갔겠다, 하버드를. 응? 어, 호빵 그 밑에 이 까는 거 있잖아요. 응? 그렇게. 어우, 어우, 들러붙었어. 여러분은 기름칠 좀 하고 넣으세요. 호빵 맛있겠다, 이거 호빵. 냄새부터 벌써 알 수 있어. 반죽 너무 좋아. 반죽 너무 잘 됐어. 다 들러붙어, 다 들러붙어. 적당히 원하는 만큼 이렇게 좀 분할을 해서. 세상에 반죽 너무 좋다. 어머, 어떡해. 응? 이렇게 해서 대충 이렇게. 요거는 나는 피자 호빵이니까.
뭐 이러면 되지 뭐. 짠! 어, 안 보여. 짠! 세상에 반죽이, 어머, 이거 이대로 그냥 쪄서, 이게 중국식 응, 그 꽃빵이잖아요. 비슷하잖아. 그래가지고 고추 잡채 이렇게 넣어서 하면은 너무 맛있지. 이게 굉장히 잘 늘어나. 이렇게. 그러니까는 대충 해도 잘 돼요. 그냥. 이봐. 짜잔! 자를 때 살짝 물을 묻히고 자르면은 좀 괜찮아요. 좀, 좀 덜 달라붙어. 어, 이게 반죽이 막 쫀득해서 쫌 달라붙는, 어, 성향이 없잖아 있는데 괜찮아. 좀 들러붙더라도 맛있게 만드는 게 최고지 않겠어요? 응? 정확하게 이렇게 무게를 재서 하면은 호빵 모양이 일정하겠지만 뭘 또 그렇게 무게를 <laughs> 재면서까지 해. 그냥 대충, 응? 아우, 쑥향 난다. 대충 해도 괜찮아. 맛있어. 그래도 맛만 있으면 되지 뭘. 맛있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요 아까 볶아놨던 닭고기. 짜잔! 요렇게 한 상태로 한 이삼십 분 요대로 또 휴지를 할게요. 이렇게 미리 볶아서 넣으면은 국물이 안 생기고 그러니까는 훨씬 만들기도 편해. 뭐 생 넣고 싶으면 생 넣으셔도 돼요. 채소는 볶고 그 다음에 생 고기랑 섞어서 그렇게 하셔도 돼. 취향껏 취향껏. 고구마 호빵은 여덟 개까지 안 나오겠는데 <laughs> 고구마를 좀 더 많이 살걸. 뭐 남은 거는 저기 야채 호빵이나 하면 됐지 뭐. 어, 너무 이쁜데? 삶는 거는 요 안에 내용물이나 아니면은 요 사이즈에 따라 다른데 보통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삶으면 돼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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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뜨거. 오인가. 음. <laughs> 애들이 좋아할 맛이다.
땡겨? 음, 찐빵 되게 맛있어.
<laughs> 음.
보인가 보인가. 음, 음,
호빵이가 먹고 싶었죠.
음, 내가 호빵이 먹고 싶었어. 내가 먹고 싶어서 했어. 음, 빵이 맛있다. 아, 뜨거. 음, <laughs> 고구마 맛있다.
맛있어.
음. 코스트코 하울할게요. 샐러드 그린, 바게트빵 하나, 둘, organic green beans, 포도, 청포도, 버터가 하나, 둘, 셋. 갈은 쇠고기, lean ground예요. 이거는 low sodium 베이컨, 히터 요거 조그만한 거 두 개예요. 이만해 이만해. 한 개는 제 방에 놓고 한 개는 남편 오피스에 놓고 해가지고 하나씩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아, 발 시려. 요것도 히터예요. 요거는 좀 커요. 길어. 이거는 이제 basement에 놓으려고 샀어요. 아이들이 적극 졸라가지고 구입한 bubble bath, hand soap, 사람 일에 살다가 뭔 일 있을지 모르니까 소화전. 이제 그 다음에는 요거 음식물 쓰레기 버릴 때 집에서 담는 조그만한 거 말고 밖에 음식물 쓰레기 버릴 때도 요 좀, 좀 커다란 compostable bin에다가 넣거든요. 이제 compostable bin liner, maple syrup, 옥수수 전분, 스카치 테이프, 호일, 무항생제, salmon. 요거는 브로콜리 tender stem이에요. 이런 거 그냥 볶아 먹어도 맛있고 무쳐 먹어도 맛있고.
Shrimp, 골드키는 역시 코스코. 그다음에 아이들이 자두 먹고 싶다 그래서 시에라 honey 자두, 요게 맛있어요. 어, 요건 처음 보는 건데 있더라고. 여기 만체고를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와인이랑 기가 막혀. 근데 요 세 가지 치즈가 세트로 팔길래 맛있어 보여가지고 샀어요. 브리는 여러 가지를 다 먹어봤는데 triple cream brie가 제일 맛있어요. 근데 이게 크잖아 지금. 이 두께도 이만하고 사이즈도 이만하단 말이야. 보관법 많이 물어보셨는데 저는 그냥 제 냉장고 중에 생동으로 해놓은 게 있어요. 약간 김치 냉장고스럽게. 그럼 걷다가 넣어가지고 가능하면 빨리 먹어. 저도 근데 이걸 사실 다 못 먹을 때가 많아요. 근데 이거 원래 십이 불 얼마인데 세일해서 구 불 얼마였단 말이지. 동네 local 마트에서 요만큼, 어? 요만큼 사이즈에 팔 불 얼마에 팔았어. 그래서 이거를 절반 이상 먹어도 충분히 남는 장사예요. 배터리, apple Danish. 저희 아이들이 스타벅스 Cake Pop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러면 그거는 하나에 막 이 불 오씩 그러잖아. 이만큼에 뭐 구 불 얼마인가 해가지고 Cake Pop. 아이들 식빵, 엄마 아빠 식빵. 제가 평소에 먹는 식빵 어떤 건지 많이 물어보셨는데 요거예요. Alive and Rise고 이거는 비씨에서 만들어가지고 나오는 식빵인 걸로 알고 있어요. Organic인데다가 곡물들이 많아가지고 아주 맛있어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Ruffles All Dressed organic 무염 치킨 stock 하나, 둘. 평소 볶음 요리할 때 카놀라 오일이랑 grapeseed 오일을 번갈아 가지고 쓰는데 오랜만에 생각나서 사봤어요. 이거 세일이었어. Organic tomato 소스, 사과, 감자. 그 다음에 furnace filter. 코스코 haul 끝. 하루야.
음. 아, 아, 살 것 같다 아주. 음. 아, 배부른데? 위가 줄었나? 음. 참치가 좀 땡겨서 참치죽을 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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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방금 마트 갔더니 요 Febreze 연말 느낌 가득한 요런 또 holiday 요 Febrez가 있더라고요. 요거는 크랜베리 냄새, 요거는 솔방울, 소나무. 괜찮아 보여서 사봤어요. 근데 바람이 지금 연하게 나와서 아무 냄새 안 나는데? 아, 뭐 나쁘지 않네요. 이런 냄새 좀 민감한 편인데 이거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은.
Mm-hmm. You've been on my mind lately. I tell you all the time, baby, that you make me feel fine when you got your hands in mine. Oh, you've been on my mind lately. I tell you all the time, baby, that you make me feel fine when you got your hands in mine. Oh, just let me show you everywhere I've been. Travel.
Okay, and I just need to make sure that's your email address.
Yep.
Okay, perfect. And we are good to go then.
Oh, yay! Awesome. Thank you.
Yeah, no problem. Have a great day.
Thank you too. Yay. <laughs> 아? 아, 그만할래. 부끄러워 조금.
간장 둘, 다진 마늘 뭐 한 영 점 육칠, 설탕 일 점 오. 전 좀 지금 속이 아파서 저는 고춧가루를 쬐끔 할 건데 고춧가루 좀 많이 하면 맛있어요. 고춧가루 하나에서 한 일 점 오 정도. 약간 자작자작하게 물 붓고 이렇게 해서 바글바글 끓일게요. 여기다가 육수 넣어도 되고 그냥 맹물 해도 되고, 저는 치킨 육수 계란이랑 동률로 넣어요. 거진. 소금을 소금소금 끓일게요. 요 겉절이 양념, 간장 하나, 뭐 겉절이는 아니고 그냥 샐러드, 매실 영 점 삼, 사과식초 영 점 삼사, 설탕 한 영 점 팔, 사과 주스 하나. 바글바글 끓기 시작한 지 한 이, 삼 분 지났다가 뚜껑 열고 이렇게 약간 졸여가면서 끓일게요. 중불에서 끓기 시작하면은 불을 줄이고 가끔씩 저어주면 돼. 자, 이거 뜨거우니까 이건 좀 마지막에 먹어. 식으면.
아, 매콤한 거랑 이거, 이거 계란찜이랑 참 잘 어울리지.
어, 아, 계란 맛있어? 방금 내 배에서 꾸럭꾸럭 소리 들었어?
어.
천둥 치는 줄 알았어, 배에서.
음, 음, 음.
맛있어? 음, 샐러드 맛있어. 음. 따리따란 따 따리다다 따리다란 따. 흘림, 흘림 큰일 나. <laughs> 사실 이거 흘림 방지야. 따리다단 따. Excuse me? <laughs> Excuse me? 아, 물건을, 물건을 잘 만들어. 음. <laughs> 전문적인 기술적인 거는 <laughs> 리뷰를 못하고 <laughs> 언박싱만 해. 아, 이쁘네.
그러니까 그 네모를 안 준 거야, 네모? 네모는 네가 사고 끈만 주는 거야?
응, 응, 응. 조금만 주는 거야.
아.
유에스비 C로 줬잖아.
나 이렇게 생긴 거 뭐 있었는?
당신 닌텐도가 그거야.
닌텐도가 이거 아니야?
내 거랑.
그치?
응.
아, 그럼 닌텐도 다 껴서 해.
닌텐도가 껴서 못하지. 그건 일체형이어야 돼.
안 돼? 아, 그래? 이건 뭐 하는데 쓰는 거야?
그 핀을 이렇게 딱 눌러야지 그 트레이가 나와.
관심 없어. 따라다단따. Hold up your new iPhone up to the 이렇게?
동그라미.
아, 이렇게? 오. 어, 다 옮겨졌어. 다 옮겨졌어. 딱 하면은 어, 옛날 거랑 똑같이. 어, 뭐 배경화면이고 뭐고 다 똑같네. 세상에. 어? 음, 어, 여기 안에 것도 완벽하게 똑같네요. 이게 일반, 요거는 가까이, 요거는 더 멀리. 가까이, 더 가까이 날 사랑한다.
신선하게 이거 fresh beer를 아이고.
아.
케첩이랑
뭐 샀어요?
자, 이 먹어.
음.
그러니까 여기
우리 엄마 아빠도 여기 먹는다. 맛있어?